피자나 먹자.
어?
피자나 먹자고.
아, 고생했다, 오늘.
응. 내가 이걸 안 뺐구나. <laughs> 거울로 보이네, 니.
<laughs> 아, 그래. <laughs> 가방 좀 보여줘봐.
가자! 야, 암만 막.
아, 그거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. 하나씩 다시 꺼내. 뭘 말고 있어. 오늘 홈쇼핑 이런 건가요? 오순 순철 홈쇼핑.
자, 장비가 근데 집에 많은데 제 장비 소개를 <laughs> 간단하게 해보랍니다. 그 댓글로 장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기는 하더라, 생각해보니까.
그니까.
그래서 뭐 기회 된 김에 한번 찍어보고. 일단 벨트예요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지. <laughs> 너무 건방졌지.
<laughs> 뭐야?
벨트부터 소개를 하면요, 많이들 쓰시는 SBD사의 레버 벨트 13mm 짜리입니다. 뭐 좋은 벨트들 애지간한 거 다 써봤는데 그냥 범용적으로 쓰기에는 얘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보시면 이제 세월의 흔적이 좀 있죠. 좀 쓴 지가 좀 됐고요.
벨트는 하나야?
이 가방에는 하나인 것 같은데. 자, 다음으로는 이제 팔꿈치 보호대. 네, 오늘 <laughs> 네, 이렇게 해갖고 보셨죠?
<laughs> 거적대기, 거적대기.
저번에?
OHP 때?
네, 오늘 벤치 할 때도 썼어요. 오늘 close grip 벤치프레스 저가 시켜서 했는데 영상이 안 올라갔으면 좋겠거든요. <laughs> 네, 이 투어게인사의 엘보 랩인데 여기 거를 제가 꽤 오래 쓴 것 같아요. 이제 sleeve, SBD sleeve를 쓰면 전완 쪽이 너무 압박이 세더라고요. 저는 팔은 되게 얇은데 전완은 조금 두꺼워갖고 이게 밸런스가 안 맞기도 하고, 이 랩이 그나마 조금 약간 부들부들하고 조금 얇다 그래야 되나? 그래서 적당히 그냥 이렇게 감아놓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찍찍이가 원래 있는데 겹치면은 약간 그 부분만 두꺼워갖고 막 이렇게 접히고 움직이는데 좀 방해가 되는 느낌도 있고, 이게 하다가 찍찍이가 <laughs> 터지면 되게 기분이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찍찍이가 약간 거슬려서 저는 떼고 이렇게 감아 쓰는 편입니다.
다 보여주신 거는 밑에 좀 내려주세요. 아유, 말 잘 들으니까 얼마나 좋아.
<laughs> 자, 그리고 knee sleeve죠. 네, 무릎 보호대 SBD 거로 지금 이 가방에는 두 짝이 있네요.
같은 사이즈인가요?
아니요, 이게 하나는 M 사이즈고요. 좀 비교적 새 거가 이제 요거는 라지 사이즈. 둘 다 구형이고요. 요새 거는 로고가 좀 다르죠. 오래 써서 너덜너덜한 거는 스모 데드리프트 할 때 정강이에 찹니다. 스모 데드리프트 저기 knurling이 있으니까 이게 아야 하거든요, 정강이가. <laughs> 얘는 그냥 무릎에 찹니다. 예. <laughs> 아니, 지금 11시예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스트랩이 5개가 있네. 자, 그리고 이제 스트랩 편이고요. 많이들 쓰시는 이제 베르사 그립. 요거 한 10년 좀 넘게 쓴 것 같아요. 아, 아니구나. 한 9년 정도 썼겠네요. 요게 이제 베르사 그립 클래식 해갖고 이렇게 있고요. 스트랩이 왜 이렇게 많지?
두 개 차이는 뭔가요?
이거 보시면 일단 사이즈 차이도 있고요. 얘가 조금 더 길어요, 프로가. 근데 이게 아마 큰 사이즈라서 더 긴 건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그냥 내킨 대로 씁니다. 얘는 좀 오래 써갖고 데드리프트 할 때는 잘 안 써요. 얘가 풀려요, 이렇게. 네. 얘가 이제 제가 데드리프트 때 쓰는 퀵 그립인데 이게 어디 거더라? 하여튼 이렇게 보시면 길죠? 약간 목 때문에 손아귀에 <laughs> 힘이 떨어져 갖고 요새 손끝만 걸고 한 지가 <laughs> 오래됐거든요. 그래서 좀 긴 걸 쓰고요. 일반적으로 많이 쓰시는 줄 타입의 스트랩도 있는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이제 약간 소장용밖에 없네요. 일단 첫 번째로 이 버팔로 가죽에다가 양가죽 스웨이드로 만든 수제 스트랩인데요. 지금 출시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제 지인이 사업하겠다고 만든 거거든요. 근데 양산품이라고 하죠. 그거를 이제 저한테 줬고요. 출고가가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출시해 있으면 아마 한국에서 제일 비싼 <laughs> 스트랩이지 않을까 싶어요. 동엽이 형이 선물로 주신 그 마크벨사의 어마무지한 두께의 스트랩이 있거든요. 이걸로 기차도 끌 수 있을 정도로 튼튼하고요. 등 운동 일반적인 거 할 때 넓은 그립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이게 또 뭔가 마음에 들더라고요, 감성적으로. 그래서 애용하고 있는 스트랩입니다. 해갖고 스트랩이 가방에 5개나 있네. 과소비야, 과소비. 이 가방 말고 이제 다른 운동 가방에 이제 뭐 벨트라든가 뭐 이런 게 더 있는데 요것도 있네요. 이제 데드리프트 슈즈.
아쿠아 슈즈요?
이제 데드리프트 전용 신발이고요. 이 A7사의 스모 소울 슬리퍼였나? 스모 데드리프트나? 아니, 땅데드 할 때 많이 신는 거고요. 요새는 땅데드를 다시 하기 전에 이제 sling rack에서 먼저 조금 힘들어서 <laughs> 그냥 바닥에 있는 거 뽑기도 힘들고 그 원판 빼기가 힘들어요, 바닥에서 하면. 그래서 sling rack을 하는 시간을 가져가고 있는데 그때는 또 sling rack에 맞춰서 굽이 조금이라도 있는 반스를 신고 있고요. 이거는 보시면 밑창이 거의 플랫하죠. 좋은 신발이고요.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재미가 없으시겠다. 그냥 궁금하신 분들이 많다고 전마가 해보라 그랬고요. 자, 이제 태권도 띱니다. 예.
진짜로? 그게 왜 있어?
태권도 뛰고요. 이건 제가 이제 그 중량 풀업이나 중량 딥스 할 때 이제 쓰고요. 중량 벨트 뭐 이런 거 사서 써도 좋지만 아실 만한 분들은 이미 다 아실 거예요. 요거 하나만 있으면은 사실 중량 운동 다 할 수 있거든요. 원판 군형 있죠? 원판 군형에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한 번만 감아줘도 안 풀려요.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매달려서 이렇게 풀업 하시면 되거든요. 요런 거 하나, 아씨.
태권도 검은 띠는 직접 딴 거야? 아니면 어디서 돈 주고 산 거야?
난 태권도는 품띠야. 어쨌든 이런 띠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이런 중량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저도 어깨 나오면 다시 중량 프로 <laughs> 해야죠. 끝이야. 자, 이제 손목보호대 SBD, 그리고 뭐 한 얼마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몇천 원 할 거예요. 네, 손목보호대, 저는 손목보호대 잘 안 씁니다.
왜죠?
그냥 불편해요. 유식하게 얘기하면 저 뭐 밀기 운동하는 거 오버헤드 프레스가 다거든요. <laughs> 오버헤드 프레스 할 때 저는 끝에 락아웃에서 약간 손목의 포지션을 바꿔서 락아웃 구간까지 빠르게 가져가는 스킬을 쓸 때도 있었어요. 부가적으로 힘을 더 준다든지 포지션을 살짝이라도 바꿔서 어떻게든 무게 조금이라도 더 치려고 하는 테크닉들이 있어갖고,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다 막히면 손목을 이렇게 하면은 <laughs> 팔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잖아요. 뭐 이런 거라든지. 그때부터 안 차기 시작해갖고 그냥 습관이 된 것 같아요. 로우 바 스쿼트 같은 거 할 때 손목 보호대 차고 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혹시 모를 사태 대비해서 마구리 한 쌍 자석으로 붙는 거고요.
오. 우와.
자석으로 붙어요.
오, 씨.
<laughs>
옛날엔 경량 원판도 들고 댕겼잖아.
네. 근데 지금 다니는 헬스장에는 다행히 경량 원판이 있어요. 아주 좋은 헬스장입니다.
아, 좋네요. 심하게 하고 가시죠. <laughs>
네, 이거 싸가지 없는 저. 네, 제 장비 궁금해 하실 수도 있다고 해갖고 한번 찍어봤고요. 뭐 이 정도 들고 다닌 것 같습니다. 장비가 과하네요. 무장비를 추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씨발, 이거 언제 정리하냐고.
빨리 담아. 이제 나가야 돼, 우리.